날개 달린 호텔과 다름없는 지구상에서 가장 비싼 전용기는 일번 항공기에 평범한 1등석에 발을 들여놓는 걸 상상할 수도 없는 억만 장자들의 보금자리죠. 대부분의 항공기보다 더 높고 빠르게 비행하는 초고속 제트기에서부터 비행기 아니라는 걸 잊어버릴 정도로 내부가 고급스러운 제트기에 이르기까지 가장 비싸고 고급스러운 열대의 전용기를 살펴보시죠. 해리슨 포드의 세스나 680서버린 해리슨 포드는 밀레니엄 팔콘의 조종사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 비행기 몇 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의 진녹색 세스나 680 소버리는 아마 그 중에서 가장 고급일 거예요. 이 장거리 제트기에는 9개의 좌석이 있고 최대 12명까지 수용합니다. 이것은 대륙 횡단 항공기로 최대 853km이며 14km 상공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항공기보다 3.7km 더 높죠. 다소 늦게 비행에 대한 열정을 갖게 되었지만 포드는 열성을 다했고 자신의 빈티지 자동차들을 운전하는 것만큼이나 비행기 컬렉션을 열심히 조종하고 있습니다. 톰 크루즈의 걸프 스트림 4 최고 수준의 명품이자 스타일로 유명한 걸프 스트림4는 최고 유명한 배우인 톰 크루즈가 선택한 비행기입니다. 엄청난 파워와 뛰어난 성능, 그리고 미세한 특징들을 갖추고 있는 걸프 스트림은 세계 최고의 엔진을 생산하는 롤스로이스 사에서 제조된 다이나믹 엔진을 선보입니다. 그리고 이 비행기에는 세계적 수준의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고급스러운 침대를 갖추고 있으며 톰 크루즈와 그의 손님들은 하늘에서 최고의 안락을 즐깁니다. 이 고급 제트기의 예상 가격은 3600만 달러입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보잉 757 에어포스 1에 타고 있지 않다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보잉 757 기종으로 세계를 날아다니면서 1억 달러 정도를 소비할 것입니다. 이 비행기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공동 설립자 폴 알렌에게서 구입한 것이죠. 하지만 그 이후로 트럼프는 비행기를 더 호화롭고 편하게 만들기 위해 많은 돈을 들였습니다. 비행기 내부에는 황금 안전벨트와 황금 장식, 화려한 가죽 시트, 52인치 평면 스크린이 있는 영화관과 더블 침대, 소파들이 있는 넓은 라운지, 황금 장식품, 황금으로 도금한 싱크대와 수도꼭지를 갖춘 대리석 화장실도 있습니다. 타일러 페리의 걸프 스트림 3. 감독이자 배우 코미디언인 타일러 페리는 최고급 제트기 중 하나를 소유하고 있죠. 여러 개의 거대한 평면 스크린 디스플레이와 고급스러운 흰색 가죽 쇼파, 안락이자가 있고 창문들도 자동이어서 광범위한 영화 목록들 중에서 골라낸 영화를 볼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색을 어둡게 할수 있으니 그야말로 날아다니는 영화관이랍니다. 이 제트기의 내부는 매우 고급스러워서 비행기를 타고 있다는 것을 잊어버릴 정도입니다. 기본 걸프스트림 3의 가격은 약 6,500만 달러이지만 타일러는 하늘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제트기를 만들기 위해 최소 6,500만 달러를 더 썼죠. 짐 캐리의 걸프 스트림 5. 이 독점적인 걸프 스트림 5 제트기는 기본 가격이 4,100만 달러로 전 세계에서 운항 중인 100여 대중 하나이며, 짐 캐리는 몇안 되는 개인 소유주들 중 하나로 합류했죠. 걸프 스트림 5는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성능을 가진 전용기 중 하나입니다. 최대 16명의 승객을 태울 수 있고, 시간당 882km의 속도를 자랑하죠. 두명의 승무원을 편안하게 수용할 수 있으며, 최대 19명의 승객을 태울 공간도 있습니다. 이 비행기의 특징 중 하나는 보통 여객기의 재활용 공기가 아닌 100%의 신선한 공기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짐 캐리는 자신의 구매에 대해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그는 자기가 나오는 모든 영화에 비행기가 나오며 자기의 제트기 촬영본도 포함되어야 한다고 스튜디오 상사들에게 종종 말하곤 한답니다 로만 아브라모비치의 보잉 767, 철강 회사 데브라즈, 노릴스크 니켈, 그리고 영국의 체시 축구팀에서 지분을 갖고 있는 이 러시아 억만장자에게는 거칠 것이 없습니다. 여느 억만장자와 마찬가지로 그는 폼나게 비행하는 것을 좋아하며 그의 보잉 767의 가격은 대략 8억 3600만 달러입니다. 일반적인 항공기 구성으로 한다면 이 제트기에는 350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으니 이 비행기의 전용기 버전을 떠올리면서 얼마나 고급스러운 공간이 될수 있는지 상상해 보세요. 밴디트라고 알려진 이 비행기에는 30석 규모의 식당, 중요 회의를 위한 회의실, 안방, 샤워실을 갖춘 고급 화장실이 있습니다. 멀티미디어실에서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최신식 전자제품을 갖춘 넓은 거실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치품을 갖춘 이 비행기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비행기 중 하나로도 알려져 있죠. 조셉 라우 소유의 보잉 747-81VIP 기본 모델이 1억 5300만 달러에서 시작하지만 이런 돈을 가진 사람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최고급 럭셔리 제트기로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대부분의 내부는 수공업으로 만들어지며 가장 놀라운 것은 이 전용기 안에 두 개의 데크 중 하나로 연결되는 나선 계단이 있다는 사실이죠. 이 비행기의 내부는 비행기에 탔다는 걸 잊어버릴 정도예요. 또한 드림 라이너라고 알려진 2747 e 기종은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비행기입니다. 고급 제트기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보잉사는 침실이나 화장실 같은 광범위한 개조를 통해 주요 승객들과 그 손님들의 특별한 요구들을 만족시키죠. 비행기의 전보 인테리어는 대부분의 5성급 호텔보다 뛰어나고 비즈니스용 제트기로도 손색이 없으며 조셉 라우의 전용기도 예외가 아닙니다. 타이거 우즈의 걸프 스트림 G550 이 유명한 골프 선수는 14개의 주요 챔피언십 대회에서 우승하여 10억 달러 이상의 상금을 챙겼죠. 그런 현금이 있다면 호화로운 비행을 감당할 능력이 있다는 것이고 타이거 우즈는 걸프 스트림 G550으로 창공을 날아다닙니다. 이 비행기는 이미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환상적인 조명으로 유명하며 이 제트기에는 경치를 즐길 수 있는 넓은 타원형 창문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 비행기의 모든 버전에는 고급스러운 화장실과 옷장이 있죠. 18명의 승객들이 편안히 앉을 수 있으며 G550은 12만 킬로미터 그리고 중간에 주유하지 않고도 12시간 논스톱으로 운항 가능합니다. 가격은 약 5,350만 달러로 빠르고 고급스럽습니다. 알왈리드 빈탈랄 왕자가 소유한 보잉 747-400 2008년 알 왈리드 빈 탈랄 알 사우드 왕자는 세계 최대 전용기인 이 e 에어버스 A380을 4억 8,700만 달러에 사들였어요. 동종 모델이 싱가포르 항공과 에미레이트 항공에서 사용되고 있으며 800명의 승객을 태우고 제 급유 때까지 12,800km를 비행할 수 있습니다. 럭셔리라는 이름으로 이 거대한 제트기에 어떤 일들이 행해졌는지 상상할 수 있으신가요? 사우디 왕자가 흔히 즐기는 모든 고급 편의 시설들 중에서도 대리석 마감된 터키식 목욕탕, 메카를 향하도록 컴퓨터로 작동되는 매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는 아니죠. 그의 롤스로이스 자동차를 위한 주차 공간도 비행기 내부에 있고 그것 때문에 1억 5천만 달러가 더 들었답니다. 브루나이 술탄이 소유한 보잉 747-430 이런 부자는 겨우 1억 달러 하는 기본 보잉 747 모델로는 여행할 수 없기 때문에 그는 1억 3천만 달러를 더 투자하여 세계에서 세 번째로 고급스럽고 비싼 전용기를 만들어 냈습니다. 금속으로 만들어진 것이 제트기 내부에 있다면 그것조차도 황금 도금일 거예요. 거실, 침실과 화장실은 모두 황금과 크리스탈로 장식되어 있어서 보석 상자 안을 여행하는 느낌도 듭니다. 푸루나이의 술탄은 그의 모든 화장실에 있는 싱크대가 황금으로 만들어져야 한다고 구체적으로 요구했죠. 이 제트기와 호화로운 편의 시설들에 매겨진 가격은 대략 2억 3,300만 달러로 현금이라는 측면에서 이 술탄에게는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동영상을 재미있게 보셨기를 바랍니다. 어떤 제트기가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알고 싶네요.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저희가 새로운 동영상을 낼때맨 처음으로 알게 되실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